전문 촬영이나 모델 섭외 비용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? 이제 Pic Copilot의 가상 피팅 기능으로 에이아이가 반품률을 줄이고 전환율을 높여 더 나은 쇼핑 경험을 만들어 드립니다. 첫 번째, 의류 유형 선택하기. 상의, 하의, 풀세트, 원피스 중에서 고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옷 사진을 업로드하면 됩니다. 드래그하거나 클릭해서 업로드할 수 있고 큐알코드를 스캔해 휴대폰으로도 간편하게 업로드할 수 있어요. 이미 업로드했던 사진은 내 프로젝트에 자동으로 저장되어 있으니 그 안에서 바로 선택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프로 사용자라면 여러 장의 이미지를 한 번에 업로드할 수 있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. 모든 선택이 끝나면 확인을 눌러 다음 단계로 넘어가세요. 이번엔 모델 포즈를 고를 차례입니다. 한 명의 모델 네 가지 포즈를 그대로 선택할 수도 있고 여러 모델 중에서 단일 포즈로 자유롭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. 모델을 고를 때는 인종, 방향, 피부톤 등 세부 옵션도 직접 설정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업로드한 옷의 두께나 소매 길이 같은 디테일이 모델 이미지와 비슷할수록 결과가 훨씬 자연스럽습니다. 프로 사용자라면 팁을 참고해 나만의 이상적인 모델을 선택할 수 있고 생성된 이미지를 패션 광고 생성 기능으로 멋진 모델 영상으로 바로 변환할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생성된 모든 이미지와 영상은 자동으로 작업 내역에 저장됩니다. 언제든 다시 확인하거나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직접 한번 시도해보세요.